여러분, H모빌입니다. 그 벤츠 차량 그 리모컨 그 스마트 키인데요. 이게 이제 잠금 장치나 이제 열거나 뭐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이게 거리가 안 나와요. 그래가지고 가까이 리모컨을 가지고 가서 막 이렇게 한참 움직이고 흔들고 좌우 이쪽에다 본네트 쪽에나 아니면 뒤쪽으로 아니면 운전석 가까이 문짝 가까이 뭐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누르면 딱 문이 열려요. 근데 이렇게 거리를 두고 하면 전혀 안 열려요. 그래서 제가 그 리모컨에 들어가는 건전지를 바꾸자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그 오케이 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비용은 뭐 한 5,000원 정도 되고요. 이 건전지는 이제 마트에서 2016 CR 2016을 구입했어요. 한 1,500원 들었고요. 교환하는 거는 뭐 한 5,000원 받으면 되겠죠. 그래가지고 이제 요 리모컨을 분해하려면 벤츠는 이제 요 록 키를 잠가주는 록을 한 다음에 이렇게 빼는 거죠. 빼고서 요 아래 부분에 요런 데 부분을 살짝 벌려주는 거예요. 벌려주게 되면 이렇게 건전지가 나오게 되죠. 자, 이렇게 건전지가 나오게 되면 이렇게 들어있는 것을 살짝 이 부분 눌러주면 건전지가 나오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나 아니면 이 부분을 눌러주면서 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빼고, 자, 이렇게 보면은 그 건전지가 보통 두 개가 들어 있죠. 하나를 빼고 또 하나를 빼서 이제 하나를 넣고, 건전지 떨어뜨렸네요. 잠깐만요. 줍고 나서 이제 요 건전지를 든 다음에요, 요거를 먼저 잘 집어넣어야 돼요. 혹시라도 손에 기름이 묻지 않게 잘 닦았죠. 이렇게 넣고 또 플러스 부분을 위로 넣고, 그런 다음에 요 건전지들은 어차피 이제 제 기능을 다 한 거겠죠. 요거를 이렇게 위아래로 맞춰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꽂았어요. 한번 이제 도어록을 한번 해보겠어요. 지금 그 본네트를 아직 닫지 않았는데 너무 잘 돼요. 벌써 깜빡깜빡거리죠. 멀리서. 아까는 이렇게 막 흔들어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. 너무 잘 돼요. 아주 좋았어요. 다시 또 멀리 먼 거리에서 해볼게요. 약간이라도. 보통 이 차는 가까이서 막 흔들어야 됐었는데 아주 멀리서도 또 깜빡, 또 잠그고 또 열리고. 이제 잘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객님께서. 예, 그건 버리면 되고 잘 돼요.
잘 돼요.
예, 아주 아주 잘 돼요. 갈아서.
아유, 고맙습니다. 이거 생각을 해서.